홍범도 장군의 독립운동, 그걸 부정하는 것은 전혀 아니고, 다만 육군사관학교라는 것은 군 엘리트 교육기관인데 여기에 홍범도 장군 동상을 가운데 놓는 게 맞느냐. 다만 저도 아쉬운 거는 이런 거예요. 뜬금없다는 느낌은 지울 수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에 문재인 정부 당시에 다섯 명의 흉상을 세울 때도 적어도 홍범도 장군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었다 그래요. 왜? 천구백이십 년대이긴 하지만 소련 공산당 가입, 소비에트 군대의 대위 계급인가 이런 것 때문에. 그런데 지금 왜 이렇게 이 문제를 갑자기 나왔냐는 문제에 대해서 저도 의식하게 생각해요. 이것은 특정한 장관이나 대통령의 지시가 아니라 적어도 육군 사관학교 내에서 전통위원회 아니면 상징물위원회 이런 거에서 결정을 해야 되는 게 온당한데 갑자기 툭 튀어나온 느낌을 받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절차도 잘못됐고 국민들 입장에서도 홍범도 장군에 대한 우리의 기존 인식을 뛰어넘는 그 무엇, 예를 들어서 공산당 활동을 열심히 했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정도 되는 새로운 사실이 나오지 않는 이상 우리가 알고 있는 홍범도 장군 이미지가 있고 상식처럼 돼 있는데 그것을 옮기는 게 온당한가라는 문제제기는 있을 수 있다고 보고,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뜬금없는 행동이 일어났다고 봐요.